천왕봉, 보현봉, 문수봉, 미타산, 보타산, 영취산, 수미산 이렇게 부처님의 관계된 산 이름이 굉장히 많아요. 이런 것은 우리나라 전국적으로 50%가 부처님의 이름을 딴 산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수정봉에서 뚝 떨어졌다 해서 바위 앞에 보이죠? 요 바위 이름을 들어보서 보세요. 바위 이름은 떨어질 숫자, 올렸다, 바위에서 추대한 바위입니다. 추대한 바위. 저 한복판 큰 글씨가 보이죠? 잘 안 보여요? 예. 예, 레자는 원래자인데 저렇게 씁니다. 원래자인데 안파에서 추리한 바위예요. 추리한 바위. 예. 추리한 바위 주변에 보면은 저 글씨는 우암 송시열 선생님이 쓰신 글씨예요. 그래서 보물급 글씨라는 거 아시면 되겠고, 그 주변에 보면 이름이 꽉 차 있죠? 김씨, 송씨, 이씨 뭐 등등해서 밑에도 있고 저짝 건너편에도 이름이 있어요. 바위 이름이 꽉 있는데 저것은 조선시대 때에 절을 중창하고 중수할 때 시주 많이 한 사람들, 스님들 이름을 새겨준 거예요. 이름이 크고 모시는 것도 있고 작게 대충 쓴 것도 있죠. 그건 돈의 스타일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제 이 자리로 이렇게 올라오세요. 자, 마애불 보이죠? 네. 마애여래 의상 우리나라 보물 216호입니다. 제 말 잘 들리죠? 뒤에도. 네, 말 잘 안 들리거나 이렇게 뭐 캉캉 울리고 그러면 지적해 주세요. 마애여래 의상 보물 216호예요. 여기 만드는 것은 약 1200년 전에 신라 말이나 고려 초락합니다. 확실한 뭐 그것도 연도는 없어요. 그래서 마애불, 마애여래 의상이라고 했습니다. 자, 마애불, 마애 그런데 우리 역사 탐구하시는 분들은 뭐 마애불 잘 아시겠죠? 선생님? 왜 마애불인지 혹시 아십니까? <laughs> 아시는 분? 없어요?
바위에다가 바위를 깎아서 이렇게.
예, 예. 맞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이거 이제 쉬우면서도 몰라요. 자, 잘 들으셨다가 애기들한테 전해주세요. 마자가 한자로 갈마자입니다. 갈마자. 칼을 숲 들어간다, 공을 들인다, 바위를 깎는다. 바로 공을 들인다는 뜻이에요. 애자는 낭떠러지 애자입니다. 절벽이 낭떠러지죠? 그래서 한자로 이야기할 것 같으면 돌석자, 바른벽자, 석벽에 새긴 부처님. 쉽게 얘기하면 바위에 새긴 부처님이 마애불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학생들한테 해설하고 마애불이 뭐요? 이렇게 끝나고 물으면은 돌에 새긴 부처님이라고 그래요. 돌에 새긴 부처님. 돌이 조그맣은 게 돌 아닙니까? 그건 50점뿐이 안 되는 거죠. 100점짜리 하려면 바위에 새긴 부처님, 이렇게 하면 마애불입니다. 마애 여래 의상, 여래는 부처님을 여래라고 하죠. 부처님 부르는 이름도 10가지가 됩니다. 여래, 응공, 정병지 등등해서 여래, 의상은 의자 의자, 형상상자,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깨끗한 의자에 계십니다. 자, 바로 무슨 의자죠?
연꽃 의자에 앉아 있는 모습이다. 마애여래 의상. 요 부처님은 미래에 오신다 해서 미륵불, 당래불 이렇게 부르죠. 언제 오느냐? 56억 7천만이 되면 이 세상에서 내려오셔서 용화의 세계, 즉 극락세계를 만든다는 분이 바로 미륵부처님입니다. 저 서 있는 부처님 미륵불이에요. 그래서 미륵부처님이라는 것은 이렇게 말씀드리고, 위에 나발서부터 밑에까지 이렇게 조각이 아주 잘 됐는데 우리나라의 걸작품이라고 그래요. 미륵불. 예, 예. 네, 이 동양 쪽 이렇게 마애불을 보면은 부처님 모양이 이것을 마투라상이라고 합니다. 마투라상. 그 다음에 인도의 서북부 지방, 즉 서양인들이죠. 온 코가 뾰족뾰족하고 그런 서양인들. 그래서 그런 건 간다라상이라고 하고, 이 동양 입장은 마투라상이라고 하는 건 잘 아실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허리가 잘룩하죠. 그 다음에 보면 이쪽에도 부처님 계시죠. 이건 지장보살님. 지장보살님 알죠? 이 불자들은 대부분 알 거예요. 머리에 띠를 두르고 있고, 왼손에 여의주를 들고 있고, 오른손에 육환장을 들고 있는데 여기는 수인을 하고 있죠. 이 지장보살님은 길을 걸 때도 땅을 땅땅 이렇게 치면서 다닌다고 그래요. 육환장을. 왜 땅을 땅땅 치느냐? 땅에는 눈에 보지 않은 미문이 많기 때문에 피하라는 뜻으로. 그래서 육환장 위에 보면 구슬이 주렁주렁 달려 있어요. 그래서 저 명부전에 가면 이제 그런 부처님이 있죠. 육환장을 들고 있는데 여기는 이제 수인을 하고 있다는 거. 여기 보면 구멍이 세 개가 있죠. 구멍. 저기도 구멍이 있고, 요 바위에서 이렇게 올라가면서 보시면 지구자크로도 올라가면서 이렇게 네모지게 판 흔적이 있어요. 위에도 깎았고 여기도 깎았고, 구멍을 판 데는 옛날에 1000년 전에 파이프를 박았었고, 네모지게 판 데는 나무 기둥을 세워서 여기 집을 져서 법당으로 사용했던 것이 바로 이곳인데 요즘은 아예 법당이 되고 말았어요. 저 느티나무도 약 200여 년 된 느티나무인데 2005년도 10년 전에 문화관광부에서 약 여기 5천만 원 들여서 나무를 잘라버렸습니다. 왜 자르느냐? 나무 뿌리가 밑으로 이런 뿌리가 쭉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나무 뿌리 때문에 이 바위가 벌어져서 문화재가 망가진다 해서 잘라버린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때 이런 것도 만들고 그래서 이 굴을 열반굴이라 부른다. 열반굴. 스님들이 돌아가시면 입적한다고 그러죠. 스님들이 돌아가시면 이 여름 냉장고 마냥 굉장히 시원해요. 이곳에 모셨다가 여기서 제사 지낸 후에 다 화장터가 이 앞산인데 다비식하는 다비장이 다비식하러 간 데가 여기인데 요즘은 그렇게 사용하지 않습니다. 옛날에 그렇게 했다 이런 뜻이에요. 자, 뭐 질문 없죠? 자, 출발할게요.